헬로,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올바른 플랭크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플랭크를 하면서 내가 플랭크를 잘 하고 있는지, 왜 나는 플랭크를 하고 있는데 어깨가 아프고 복부에는 자극이 느껴지지 않고 혹은 또 손목만 왜 아픈지 그간에 궁금해하셨던 분들 계시죠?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갖다가 다 해결해 드릴게요. 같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이 플랭크를 백 퍼센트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목의 위치를 갖다가 잘 확인해 주세요. 내가 목을 갖다 플랭크를 하는 동안에 고개를 하늘로 들거나 바닥을 보고 있지는 않은지 체크를 해주셔야지 돼요. 목은 항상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끔, 목 뒤에 주름이 생기지 않게끔 매트를 갖다가 그 밑에 바닥을 갖다가 바라봐 주셔야지 돼요. 두 번째, 우리 체크 포인트는 어깨의 위치예요, 여러분. 내가 어깨가 너무 둥그렇게, 어깨 특히 우리 말린 분들 등을 둥그렇게 너무 말고 하지는 않는지, 혹은 내 날개뼈끼리 서로 뽀뽀할 만큼 가깝게 가져가 있지는 않은지 나의 어깨 위치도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팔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어깨랑 팔꿈치 그리고 손목까지가 한 라인에 있을 수 있게끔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지 버전이랑 일반 버전 플랭크 두 가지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엘보 플랭크를 할 때 이 팔꿈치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팔꿈치가 너무 좁아도 안 되고 그렇다고 팔꿈치가 너무 넓어도 안 돼요, 여러분. 제일 처음에 자세를 잡기 전에 팔꿈치를 갖다가 이렇게 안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팔을 열고 열어서 매트를 가볍게 밀어주시면서 잡아주시면은 준비 자세가 완료입니다. 일반 플랭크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어깨, 팔꿈치 그리고 손목이 한 라인에 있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내가 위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손길이 너무 가깝진 않게 또 너무 멀지도 않게 어깨 밑에 그대로 수직 라인으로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팔꿈치의 모양도 여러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 팔꿈치를 이렇게 접을 때 이 안쪽 선이 서로를 마주보고 있게끔, 특히 유연하신 분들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저를 바라보지 않게끔 안쪽으로 돌려서 내 팔꿈치 접히는 부분이 서로를 바라볼 수 있게끔 위치를 갖다가 잡아주셔야지 우리 올바른 팔의 위치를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손이 안쪽으로 넘어오거나 혹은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손 모양도 잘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손가락이 매트에서 떨어져가지고 우리 매트를 지탱을 하거나 안에가 너무 움푹 파여가지고 되지 않도록 우리 손의 가장 두툼한 부분을 매트를 누르고 손가락 끝을 힘을 가득 줘서 매트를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일반 플랭크를 진행을 해주시면 손목의 부담이 좀 덜 하실 거예요. 그 다음은 내 허리의 모양을 잘 봐주셔야 돼요. 엎드려 뻗쳐하는 것처럼 엉덩이가 너무 위로 올라가지 않게, 또 반대로 엉덩이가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그렇게 되면 우리 허리의 부담을 너무 많이 느끼게 될 거거든요. 우리 엉덩이 뒤로 빠진 모양이 아니라 꼬리뼈 살짝 내리고 아랫배를 갖다가 단단하게 잡고 둔근에 힘을 준 상태로, 그리고 앞 허벅지에도 힘을 잔뜩 줘가지고 내 몸을 갖다가 지탱하고 꽉 잡고 있는다는 느낌으로 허리도 아프지 않은 올바른 플랭크 자세를 갖다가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발의 모양 잘 한번 체크해주세요. 지금 제 발을 보시면 발이 뒤로 밀려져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엉덩이가 위로 올라가거나 등이 굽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 반대로 체중을 갖다가 발가락 끝에 실어가지고 버티게 되면은 우리 손목 있는 부분에 너무 체중이 실리고 어깨 앞쪽으로 체중이 실리면서 플랭크가 끝나고 나가지고 어깨가 너무 아프거나 손목이 너무 불편하다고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플랭크는 여러분 전신의 근육을 갖다가 많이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운동이에요. 특히 쇄골뼈 아래서부터 내 엉덩이 앞 허벅지 있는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힘이 빡 들어가는 동작이기 때문에 체중 분산이 굉장히 중요해요. 체중을 분산을 시켜주시면서 동시에 우리 복부와 코어 있는 부분 힘을 단단히 줘서 잡고 버티시면 됩니다. 손목이 아프신 분들한테 드리는 또 하나의 팁이에요. 손목이 너무 여러분 많이 꺾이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 돼요. 체중을 갖다 너무 앞쪽으로 쏠리게 됐을 때 팔목 부분이 굉장히 많이 꺾이게 돼요. 이렇게 되면 운동이 끝나고 나면 혹은 운동을 하는 동안에도 우리가 팔목의 통증을 느끼게 되겠죠. 체중을 갖다가 분산시키고 팔목이 무리하게 꺾이지 않게끔 위치를 갖다가 잡아주시면은 그만큼 팔목에 부담이 덜 하실 거고요. 그래도 난 여전히 아직 좀 팔목이 약하고 불편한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 플랭크 도전하시기 전에 우리 엘보우 플랭크로 먼저 도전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것도 나는 좀 불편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혹은 난 일반 플랭크 자세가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덤벨 같은 거를 갖다가 잡으시거나 혹은 주먹을 쥐셔가지고 팔목 있는 부분이 접히지 않도록 자세를 잡아주시면은 또 팔목의 통증을 갖다가 조금 덜어내고 부담 없이 플랭크 자세를 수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플랭크는 버티기 동작이잖아요. 이 동작이 너무 힘들면 쉬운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오래 하지 않으면 돼요. 한 번에 막 삼 분, 오 분을 버틸 거야 라고 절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처음에 오 초, 십 초, 십오 초, 이십 초 찬찬히 내가 완벽한 자세로 온몸에 힘을 준 채로 버틸 수 있으면 거기까지만 버티시고 하나하나 찬찬히 우리 시간을 갖다가 늘려가셔도 되니까 완벽한 자세, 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자세부터 우리 시작해주세요. 두 번째, 얼마든지 우리가 플랭크를 갖다가 변형 동작을 이용할 수 있어요. 엘보우 플랭크도 여러분 이지 버전들이 있죠. 보여드릴게요.
무릎을 내려주셔도 좋아요. 앞 허벅지까지만 매트에서 띈 상태로 버티셔도 충분히 좋은 자세고요.
엘보우 플랭크가 조금 나는 익숙해졌어 라고 하시면은
무릎만 살짝 매트에서 띈 tabletop인데 플랭크와 비슷한
요거를 갖다가 또 시행을 하셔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바닥에다 갖다가 우리가 손을 대고 플랭크를 하는 우리가 상체를 갖다가 소파나 의자 같은 데다가 올려놓고 상체를 갖다가 높인 상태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우리가 쉽게 또 플랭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경우에는
정리를 하자면 플랭크는 전신 운동에 가까워요. 쇄골뼈 있는 데서부터 우리 앞허벅지, 둔근, 코어, 그리고 우리 아래 허리, 등까지도 전체적으로 힘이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동작이고, 힘이 든다고 배를 툭 내려놓고 풀고 하기보다는 코어를 단단히 잡고 버티면서 우리가 하시다 보면은 손목도 불편하지 않고 어깨도 불편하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부위의 자극을 갖다가 탕탕탕 느끼면서 올바르게 그리고 백 퍼센트 효과적으로 플랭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영상이 여러분이 플랭크를 백 퍼센트 효과적으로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번 또 다른 즐겁고 유익한 운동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 모두 화이팅! 건강해져요. 바이바이!